그리고 제가 쓰는 카드가 다 나오니까 이게 저희가 이제 비용 관리가 되잖아요.
네네. 예, 맞습니다.
그리고 거기서 가장 또 우리 팀장이 놀랐던 거는 급여 나갈 때 한 명 한 명 따로 계좌번호 적고 보내고 적고 보냈는데 이게 되니까 너무 행복해 하더라고요.
음, 하나씩. 아,
전 놀랐습니다.
업무 시간이 많이 줄었겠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아,
경리나라 프로그램에서 이 어떻게 보면 그 기초가 되는 금전적인 부분들이 다 관리가 되다 보니까 비즈니스에 집중하는 이것만 봐도 아까 제가 전에 업무와 뭐 as is to be가 어떻게 바뀌었나 말씀하셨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클 겁니다.
네. 네네.
그러면 오로지 비즈니스만 집중할 수 있다는 그게 가장 크지 않을까.
음, 네네.
저희 회사는 일단 커피 전문점이고요. 그리고 커피 휴게 음식점 운영도 하고 있고, 네. 그전에는 저희가 엑셀 프로그램으로 저희 매출이라든지 그다음 원재료 그리고 뭐 저희 뭐 경비라든지 그리고 인건비까지도 그렇게 수기로 다 했거든요.
네. 네. 아, 수기 관리로.
네네.
네네.
그렇게 모든 걸 다 그래도 엑셀 파일로 저희 딴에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관리한다고 했는데, 예, 그래서 엑셀 파일로 다 관리를 했습니다.
네. 아, 네네. 아,
경리나라 도입 후에 업무 변화는 저희는 좀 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희가 이제 매입을 했는데 계산서를 발행하는 부분에 오차도 전혀 없어졌고 하나하나 업체를 관리하는 게 그 계좌번호부터 시작해서 되게 데이터가 많잖아요.
아, 네네. 예, 맞습니다.
그럼 어떻게 보면 그런 업무를 하루 월말에 월초에 날 잡아서 하면 한 일주일 걸리던 게 거의 뭐 지금은 하루 반나절도 안 걸리는 정도가 되는 거죠.
그러면 뭐 일주일 걸릴 게 하루 정도로 감소가 됐다. 아, 하루도 안 걸리.
하루도 안 예, 한 달 걸릴 게 한 달 동안 했던 전체적인 업무가 저희는 하루에 딱 이골 한 3일에 마감을 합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이 경리나라의 자료에 자동으로 등록된 우리 업체 정보들, 그리고 계산서를 발행을 하고 그 저희가 경비, 카드 썼던 것들, 그리고 인건비 또 바로 자동으로 다 자동 일괄 이체를 하고 그리고 급여 명세서도 보내고 버튼 하나로 다 발송이 되고 그리고 지급하는 과정도 한 명 한 명 계좌번호를 누르고 그게 또 틀릴 수도 있고 근데 일괄적으로 자동으로 다 되니까 현재 우리나라 뭐 4차 산업 AI 이런 부분에서는 아주 적합하지 않을까.
<laughs> 네네. 네네. 아, 네네. 예. 음, 네네. 네네. 예. 아, 예, 맞습니다. 네네. 하하, 맞습니다. 네. 아,
예, 저는 적극 다른 업체가 있다면 추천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매출에서는 카드 매출, 현금 매출, 그리고 매입에는 세금 계산서라든지 아니면 카드 사용, 카드 저희가 그 체크카드라든지 카드 사용하는 내역이 다 뜨니까 그렇게 다음 업무로 넘어가고 그 업무가 다 되면 저희가 금융 업무를 하거든요.
네네. 어, 네네네.
금융 업무에 이제 입금 내역, 출금 내역을 은행 내역을 한 번에 볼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전사적인 매출, 저희가 금융 매출은 관리가 다 되는 거죠.
네네. 예,
저희가 이걸 하는 이후에 궁극적인 목적이 손익보고서거든요.
네네네.
근데 손익보고서 같은 경우는 제가 그거 하나를 하기 위해서 이때까지 엑셀로 다 관리를 했었거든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손익보고서를 보면서 저희가 놓치기 쉬운 작은 수수료 같은 부분도 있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것도 이제 자료에 다 들어오니까
경리 업무를 처음 했을 지금도 좀 되게 무거운 업무라고 느끼고는 있습니다. 무거운 업무라고 느끼고 있고 진짜 중요한 업무라고 느끼고 있는데, 근데 경리나라 프로그램으로만 이야기하자면 그 부담감을 훨씬 더 줄여주긴 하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경리나라를 하기 전에 저희가 썼던 게 있잖아요.
예.
그 이제 엑셀 프로그램 썼는데 경리나라를 하고 나서 하나의 기능들을 저도 알고 나서 우리 팀장님한테 전해주면 굉장히 신세계가 있다고 놀랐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거기서 가장 또 우리 팀장이 놀랐던 거는 급여 나갈 때 한 명 한 명 따로 계좌번호 적고 보내고 적고 보냈는데 이게 되니까 너무 행복해하더라고요.
아, 하나씩. 아,
<laughs> 전 놀랐습니다.
업무 시간이 많이 줄었겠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아,
저 같은 상공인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, 그리고 뭐 서비스업, IT업 이런 중소기업에도 아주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네. 음, 네네.
그래서 우리나라 뭐 몇만 자영업자든지 모르겠지만 이걸 쓰신다면 일을 하시고 자기 어떤 금전적인 관리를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음, 네네.
경리나라 프로그램 자체를 좀 한번 써보는 게 주변에 뭐 자기 매장을 한다거나 사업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제일 많이 놓치는 게 그냥 통장에 이 정도 남아있으니까 <laughs> 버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근데 경리나라 프로그램 써보면 이제 현실적으로 지금 나한테 얼마나 있는지를 볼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보면 내가 어디서 어떻게 지금 지출이 많고 관리가 가능해서 훨씬 더 매장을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.
네네. 아, 맞아요. <laughs> 네네.
경리업무 아직도 엑셀로 하시나요? 경리나라가 있잖아요.